요거 하나로 지금 5가지 관리를 다 해볼 수 있어요.
음.
자, 우리가 지금 생각나는 거, 여러분께서 고민이 있으셨던 거, 또는 이렇게 관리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일단은 진정, 보습, 탄력, 미백, 모공, 그리고 저는 특히나 피부 장벽까지.
네. 음. 그쵸? 모공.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이 5가지 혹은 6가지 여러분 다 고민이실 거예요.
아우.
그리고 그런 것들 중심적으로 또 앰플을 찾으시죠.
그쵸? 네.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멍꿀이라니까요. 요거 하나로 지금 5중 케어가 다 가능합니다.
음.
그런데 저자극까지. 그런데 제형까지 여러분은 너무나 좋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히나 지금 보시는 우리 여성분들도 물론이지만 우리 남편 스킨 발라라, 크림 발라라, 앰플 발라라 안 발라요.
절대 안 발라.
그리고 우리 아이 안 바릅니다.
음.
그런데 저희가 아이가 바르기도 너무 좋습니다. 그냥 밤에 뭐 아무것도 안 바르면 쩍쩍 갈라지고 땡기잖아요.
그쵸? 너무 싫어.
남편한테 요거 하나만 발라. 다른 거 다 바르라고 안 할게. 요거만 발라. 왜? 5중 케어 1로 다 됩니다.
그쵸?
우리 아이들도 뭐 아무것도 발라지만 아니요. 요것만 해도 5중 케어 싹. 그러니까 우리 지금 보시는 우리 어머님들, 주부님들 약간 안심되는 느낌?
음.
아, 바를 수 있게 간편하게 만들었으면서 촉촉하면서 산뜻하게. 근데 5중 케어가 가능합니다. 요거는 진짜 구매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제형감도 궁금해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제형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컬러 너무 예쁘죠? 또 5중 케어 대박이라고 말씀 주셨고 너랑 나랑 구매하셨어요?
그니까.
그러면 인증번호 꼭꼭 남겨주시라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제형도 가볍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증번호 꼭 남겨주셔야죠. 네.
제가 꾹 두 펌프 정도 요렇게 짜볼게요.
아,
자, 일단은 뭔가 또로로 떨어지는 너무나 가벼운 제형. 그러면 뒤돌아서면 또 건조합니다.
그쵸.
뒤돌아서면 건조해요. 저희는 약간 녹진하게 떨어지는 느낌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거를 펴바르는 순간 수분감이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렇게 빛나는 거? 이 수분감이 그대로 그대로 들어있거든요. 자, 요거를 바르는 순간 내가 뭘 기대할 수 있다? 진정, 보습, 모공, 미백, 그리고 피부 장벽까지 강화.
미백, 장벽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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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고 남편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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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라. 그거를 이걸로 끝낼 수 있다는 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촉촉하면 끈적거리는 거 아니야?
어,
요렇게 기능성이 많고 요렇게 좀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많으면 끈적거리거나 흡수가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쵸. 맞아요.
제가 딱 발라봤더니 약간 그런 느낌 아세요, 여러분들?
음, 뭔 느낌?
우리 식물 키워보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식물을 키우는 걸 좋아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제가 예전에 해외여행 갔다 와서 식물한테 오랫동안 물을 안 줬었어요.
음,
그러고 물을 주니까 이 식물이 진짜 원하던 물을 막 벌컥벌컥 먹는 형태로 3초면 싹 흡수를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그 성분, 내가 필요한 미백, 보습, 진정, 정말 중요한 그 순간을 얘가 싹 하고 끌어들이는 느낌, 흡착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쵸.
뭔가 자석처럼 착 하고 붙는 느낌? 그래서 우리 아이들 번들번들거리고 찝찝하다 그러면 막 베개에 묻기도 하고 머리카락에 묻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음,
그런 거 걱정 없이 한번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남편분도 아침마다 아니면 뭐 저녁마다 이것저것 바르지 마세요.
맞아요.
요거 하나로 끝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